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메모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 차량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에 나온 국산 SUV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차량 16년식에 무려 키로수 8만키로대 10만키로도 타지 않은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정말 오늘 준비한 금액대까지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으니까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티볼리에요 I <sighs> 디젤 i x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 차주분께서 한 분이서 여성 차주분께서 관리하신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 상태까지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거 같고요. 앞서 말씀드린 듯이 정말 저렴한 금액대 오늘 700만 원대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해봤기 때문에 정말 연식 키록스 대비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차량 바로 그럼 스펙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출초등록이 2016년 5월에 중대 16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88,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뒤쪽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엔진룸에 누유나 누수한 방울 찍혀 있지 않은 올리호 판정을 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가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750만 원, 750만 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컬러가 같은 경우는 이 가장 인기 많은 색상인 이 화이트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위쪽으로 올라가서 전면 유리 쪽 모습도 담아드리면요. 좌우측에 크랙 날거나 탱탱 까진 부분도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본넷신 앞쪽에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 라이트까지 백한상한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 드릴 텐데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차선에서쭉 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앞쪽 전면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보면, 전면 타이어 트레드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동일하게 70% 이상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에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리드나 뒤쪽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카 하단부까지 전혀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정보적으로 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도 소형 SUV지만 정말 공간 넓게 잘 빠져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안쪽 트렁크 내장지 확인해 봤을 때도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커버까지 씌워가면서 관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식면부로 넘어 와서 식면부 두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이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티블리 차량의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렇게. 1세대 모델보다 뒤쪽 공간이 조금 더 넓어지면서 공간 활용성까지 정말 좋아진 이 차량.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750만원에 정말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앞쪽으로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된찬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20룸밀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아래쪽 센터페시아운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프로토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 더 아래쪽 기어노브 하단부를 봐주시면 운전석까지우성 모두 다 열선 시트까지 모두 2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가서 핸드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핸들 커버까지 씌워가면서 깔끔하게 관리해주신 모습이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핸들 열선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 좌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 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쪽 개입판 쪽으로 넘어와서 개입판 모습도 담아드리면요. 실 주행거리 88,675km 중행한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개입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티볼리 에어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도어 트림 쪽으로 봐주시면 전자석 열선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열 시트 시트 컨디션 비춰드릴 텐데, 이열 시트 같은 경우도 타고 내린 쪽에도 잔주는 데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시 다리 쪽으로 보시면 이 전자석 모두 코일 매트까지 깔면서 관리해주셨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티볼리 에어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인 쪽한번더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티볼리 에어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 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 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디젤 엔진답게 디젤음은 들려주고 있지만 굉장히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티볼리 에어 디젤 IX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추초 등록이 2016년 5월에 등록된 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8 8 0 0 0 k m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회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뒤쪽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이나 누수한 방울을 지켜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750만원. 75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금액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이 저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착송 거래 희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